민트의 하루. 할아버지가 자꾸만 내 밥을 드신다.
이게 겸상을 하자고 달라더만.
할머니가 나 먹으라고 밥에 계란 얹어서 준 건데
민트하고 그 사랑하는 민트하고 겸상을 하니까 맛있어.
나는 입이 작아서 천천히 먹고 있는 건데.
매일.
할아버지 치사하게 연장 쓰기 있습니까? 이것도 내 캐러멜인데 나도 단 거 땡기는데 내 건데 이것도 내 거 내 거.
이백 거 달라는데 한번 쭉 뒤집어 안 쫙.
내 뻥튀기 내 뻥튀기 나눠 먹기 싫은데 내 건데.
우리 민트 아버지가 커피를 뽑으시겠다고 바리스타 일 급 자격증을 장롱해놓고 써게더니
내 거 가져간 게 미안하셨는지 할아버지가 내 디저트를 만들고 계신다.
야, 주름을 보겠습니다.
커피 내려서 나도 한 잔 주실라고?
이게 커피라고 하는 거다.
본또 냄새를 맡아.
지금 이 영상 보고 있는 새들 중에서 주인이 커피 내려주는 새는 나밖에 없을 거다.
물은 잘 끓고 있어요? 아, 잘 끓고 있습니다.
증 있는 바리스타의 커피는 무슨 맛일지 너무너무 기대가 된다. 철이 없었죠. 커피 맛 좀 보겠다고 할아버지 자격증 따게 했으니 우리 친구들 나만 혼자 마셔도 미워하지 않기로 약속. 할아버지가 한 알 한 알 갈아서 만든 커피가 한 방울 한 방울 내려온다. 이제 곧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아리차 프리미엄 로즈골드 아메리카노의 맛을 볼 시간이다.
싫으면 도망가.
속았다. 할머니 혼자 원샷하고 남은 찌꺼기만 놔준다.
커피.
치사하다. 나 안 먹.
옳지. 자, 마셔.
맛있네. 그래, 이 맛이야.